느린공부 한발짝 학습 연구소 나튜터 공방. 초등에서는 처음 배울 때 정확하게 배워두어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도형학습을 시작할 때 잘 배워두어야 할 활동 한 가지를 살펴보려고 해요. 도형학습을 시작하고 학년이 점점 올라가게 되면 여러 가지 도형들이 줄줄이 등장을 하는데요. 도형의 개념을 배울 때마다 꼭 나오는 활동이 있어요. 바로 도형 그리기. 모눈이나 전판에 맞춰서 여러 가지 종류의 도형을 그려서 표현하는 활동이 새로운 도형을 배울 때마다 꼭 나온답니다. 예를 들면 선분을 그려보세요 라든지 모양이 다른 사각형 3개를 그려보세요 라든지 넓이는 같고 모양이 다른 사각형 2개를 그려보세요 등등 도형학습에서 빠짐없이 등장하는 문제가 도형을 그려보라고 하는 문제죠. 그런 문제의 답을 정확하게 나타내려면 모눈이나 전판에 맞춰서 자를 대고 반듯하게 도형의 모양을 그려주어야 하는데요. 처음 배울 때 자를 이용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배우지 않은 달공이는 이 쉬워 보이는 도형 그리기를 하면서도 여러 번 그렸다 지웠다를 반복하며 어려워한답니다. 분명히 자를 대고 그리고 있는데도 그려지는 선은 삐뚤빼뚤, 어떤 때는 툭 튀어나가 버리기도 하고 모눈이나 전판을 보면서 그렸는데도 이상하게 어정쩡한 위치에 걸쳐져서 도형이 덩그러니 그려져 있다든가 변이 만나지 않게 그려지기도 해서 달공이가 보기에도 잘못 그려진 게 눈에 보이다 보니 지우고 또 그리고 지우고 또 그리고 여러 번 이렇게 하다가 진땀나고 힘들어지면서 달공이에게는 도형 그리기가 힘들고 어려운 공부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럼 도형 그리기의 시작부터 제대로 잘 배우는 것이 달공이에겐 꼭 필요할 텐데요. 도형 그리기의 시작은 어떤 활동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자를 대고 곧은 선을 그리는 선 그리기예요. 선을 그을 때 자를 사용하지 않다가 도형학습을 시작하면서부터 자를 이용한 바른 선 긋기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워낙 쉬워 보이는 활동이라서 선을 그을 때는 자를 대고 똑바른 선이 되게 그리세요 라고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똑바른 선을 그을 수 있는 방법을 충분히 가르쳐 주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사실 선이야 손으로 쭉 긋기만 해도 그려지는 것이기도 하고 세모, 네모 못 그리는 초등학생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런데도 막상 도형 수업을 하면서 자를 대고 똑바른 선긋기 활동을 해보면 삐뚤빼뚤 제멋대로인 선을 긋고 있는 달공이가 꽤 보인답니다. 도형 그리기의 기본기라고 할 수 있는 곧은 선 그리기를 이때 제대로 연습해 놓지 않으면 3학년, 4학년, 5학년이 되어서도 자를 이용해 모눈에 맞춰서 반듯한 도형을 그리지 못하고 계속 어려워하는 달공이가 될 수 있죠. 선생님은 꼭지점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좀 더 반듯하게 다시 그려보라고 말씀해 주시지만 달공이는 그게 잘 안 되니 본인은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겠어요. 자, 그럼 달공이가 도형 그리기를 잘 할 수 있도록 선 그리기부터 한 발짝씩 제대로 학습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학습의 준비물은 연필과 흰 종이 한 장이에요. 실제로 연필을 자에 대고 선을 긋기 시작하기 전에 먼저 연필이 자에 붙어서 움직이는 느낌을 감각적으로 체험해 볼 거예요. 연필이 선을 그으며 지나가는 동안 자에서 떨어지지 않고 움직이는 느낌을 직접 느껴보는 거죠. 한쪽 손을 종이 위에 얹고 다른 손 손가락으로 연필을 만들어요. 그러고 나서 종이 위에 있는 손바닥의 옆면을 쭉 따라 내려가 봐요. 손가락이 손바닥 옆을 떨어지지 않고 따라 내려가는 느낌을 느껴보는 거죠. 손가락이 따라 내려가는 동안 손바닥을 움직이면 어떻게 될지 달공이와 이야기해봐요. 달공이도 삐뚤어져 버린다는 걸 금방 알아요. 그 다음엔 손가락에 힘을 세게 주고 손바닥을 밀면서 따라 내려가면 어떻게 될지도 이야기해봐요. 실제로 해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달공이도 잘 알아차린답니다. 손바닥을 움직여버리면 손가락이 떨어져 버리게 되면서 삐뚤어지고, 손가락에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손바닥이 밀리면서 똑바로 내려갈 수가 없게 되는 것을 감각적으로 직접 체험해보는 거죠. 그런 다음 이제 진짜 자와 연필을 준비해서 종이에 선을 천천히 그려볼 거예요. 손바닥이 움직이면 안 됐던 것처럼 자도 움직이지 않게 잘 붙잡아주는 게 중요하죠. 맨 처음에는 자를 세로로 대고 세로선을 그려볼 거예요. 손바닥 체험으로 세로로 내려오는 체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 감각이 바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이때 장난처럼 튜터가 달공이가 잡고 있는 자 위를 슬쩍 문지르는 척 해보면서 자가 움직이나 볼까? 자를 움직이지 않게 잘 잡고 있는지 봐주면 좋아요. 자가 안 움직이게 달공이가 잘 잡고 있다면 칭찬을 해주고, 아주 살짝 문질러도 쓱 자가 움직여버렸다면 조금 더 꽉 눌러주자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자가 잘 고정이 되었다면 이제 자에 붙여서 연필을 갖다 대도록 해요.
좀 전에 손가락이 손바닥 옆면에 계속 닿으면서 움직였던 것처럼 연필도 자에 계속 닿으면서 움직일 수 있도록 천천히 선을 그려봐요. 어느 정도 길게 선이 그어졌다면 연필을 멈추면 되죠. 쓱 당기는 게 아니라 딱 멈추는 거예요. 자를 옆으로 비킨 후 달공이가 그린 선을 살펴봐요. 아주 곧고 예쁜 선이 잘 그려졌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대부분의 달공이들이 선 긋기에 바로 성공한답니다. 자기가 그은 곧은 선을 보고 아주 기뻐하는 달공이도 있고요. 그럼 종이 위에 같은 방법으로 선을 천천히 몇 개 더 그려보면 되죠. 조금 익숙해졌다 싶으면 자를 좀 기울여 가면서 다른 방향의 선도 그려보면 좋아요. 나중에 도형 그리기를 할 때 세로선만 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로선도 그려보고 기울어진 선도 그려보면서 선 그리기에 더 익숙해질 수 있죠. 이렇게 자를 대고 선을 곧게 그리는 것이 익숙해졌을 때쯤 점과 점 사이에 맞춰서 곧은 선을 그리는 연습을 바로 이어서 해주면 좋아요. 이때 알아두면 좋은 팁이 있어요. 이제 막 자대기와 선긋기에 익숙해진 달공이는 작은 점에 자를 맞춰서 대고 연필을 대는 것이 아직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점의 크기를 좀 크게 해서 연습을 반복하면서 차차 익숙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아요. 튜터가 종이에 원 스티커 2개를 세로 방향으로 붙여주고 점에 맞춰서 선 그리기 연습을 시작해요. 점에 맞춰서 선을 그릴 때는 연필을 먼저 점에 콕 찍고 기다려요. 그런 다음 자를 연필에 맞춰서 붙여주면 자도 점에 잘 겹쳐지게 되죠. 이게 핵심이에요. 이 방법을 달공이에게 꼭 설명해 줘야 해요. 자를 사용하는 것이 익숙한 학생들은 이것까지 설명해 주지 않더라도 경험에 의해 스스로 이렇게 하면서 선을 잘 그리는데요. 달공이는 아주 사소한 것도 스스로 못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 정말 한 발짝씩 알려주는 게 좋아요. 점에 맞춰서 선을 그려야 할 때는 연필을 먼저 점에 콕, 그리고 나서 자를 연필에 붙이고 점에 겹쳐지게 잡아주자. 이걸 꼭 기억할 수 있게 연습하는 동안 여러 번 말해주면 좋아요. 그런 다음 선을 그려야 할 다음 점을 봐야 하는데요. 이 점도 자랑 닿을 수 있도록 자를 움직여 주어야 해요. 그런데 달공이에게는 이 과정이 서툴거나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할 수 있도록 격려를 해주면 좋죠. 자를 움직여서 점에 맞추려고 하다 보면 연필과 자가 떨어져 버릴 수 있거든요. 이때 이쪽 저쪽을 봐가면서 천천히 맞춰갈 수 있는 시간을 주면 결국 달공이도 해낼 수 있답니다. 조금씩 자를 움직여서 점을 콕 찍고 있는 연필에도 닿고 다음 선에도 잘 닿은 것을 확인했다면 이제 자를 꼭 눌러주고 연필을 움직이기 시작하면 되죠. 자가 움직이지 않게 잘 눌러주면서 연필을 다음 점까지 움직이다가 다음 점에 도착하면 거기서 딱 멈추면 돼요. 계속 더 나가지 않는다는 것도 얘기해주면 좋겠죠. 점이 큼직하기 때문에 달공이도 점에 멈추기가 쉽고 점에서 멈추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기에도 어려움이 없답니다. 이렇게 튜터가 원 스티커를 붙여주고 달공이가 선을 그리고를 몇 번 더 반복하면서 점에 맞춰 선 그리기 연습을 해준 다음에는 스티커 점도 방향을 좀 다르게 붙여주면서 여러 방향의 선을 그려보게 도와주면 더 좋아요. 이 과정으로 연습하는 동안 대부분의 달공이들은 선 그리기를 성공한답니다. 도형 그리기의 기본인 선 그리기만 잘 해도 앞으로 계속 계속 나올 도형 그리기 문제 해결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달공이의 한 발짝 공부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